참 좋으신 주님, 우리를 복 있는 사람이라 불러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세상 악인의 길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보이신 길을 따라가게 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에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모든 선한 일 때문에 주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할 마음 주셔서 감사하고 이 어려운 때에 함께 기도하게 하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께 구하는 것은 우리가 함께하는 이 은혜 구름 기도회 가운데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 은혜의 구름이 성령의 단비로 변하게 하시고 우리가 마음 모아 기도할 때 우리 각자의 심령에 주의 은혜가 임하는 것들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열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열리고 우리의 생각이 열리고 우리의 입술이 열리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을 통해서 마땅히 기도해야 될 것들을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은혜가 우리를 통해 흘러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기도하는 것은 오랜 시간 기도가 막힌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가 막혀 답답한 심령으로 나온 주의 백성들을 기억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 모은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 모두의 기도가 회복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구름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의 기도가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하옵기로 우리 구교구의 모든 다락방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락방으로 모일 때마다 은혜를 주시되 함께 웃고 함께 우는 그 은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락방으로 모일 때마다 우리의 영혼이 세움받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서로를 섬기는 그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땅에서 다락방을 통하여서 하늘의 공동체의 기쁨, 하늘 가족의 기쁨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스무 분의 순장님들을 기억합니다. 영혼의 목양자로 세움받은 것 기억하게 하시고 한 영혼을 위해 마음 쏟는 목양자 될 수 있도록 그 마음도 붙들어 주시옵소서. 다음 주부터 특별 새벽기도회가 시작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말씀을 사모하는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게 하시고 말씀을 준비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기억하여 주시어서 목사님을 통하여서 풍성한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인도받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 모은 기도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이십일 일 동안, 세일회 동안 마음 모아 기도할 때 기도하는 모든 영혼들에게 응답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 기도 들으시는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